1986년 4월 9일 영국 런던 스톡웰에 위치한 한 아파트. 홀로 사는 78살의 낸시의 집에 방문한 가정부가 현관문을 열었을 때 그녀는 무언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낸시가 사는 곳은 빛이 잘 들어오지 않는 지하였기에 그녀는 항상 불을 켜두곤 했는데 이상하게 불이 꺼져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매번 들리는 TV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평소 일찍 일어나는 낸시가 지금까지도 자고 있을 리 없다고 생각한 가정부는 곧바로 그녀의 침실로 향했고 거기서 사망해 있는 낸시를 발견했습니다. 고령이었던 낸시가 자연사했다고 생각한 가정부는 경찰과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잠시 후 도착한 의사는 잠시 낸시를 살펴보더니 자연사라 단정 지으며 사망진단서에 서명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낸시의 집을 정리하던 가정부가 그녀의 휴대용 TV가 없어졌다는 것을 경찰에 신고하게 되면서 사건이 시작됩니다. 무언가 이상함을 느낀 경찰은 부검의에게 사후 검시를 요청했고 검시 결과 낸시가 살해당했다는 증거들이 나왔습니다. 침대에 누워 조용히 사망한 듯 보였던 낸시는 실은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것이었죠. 처음 그녀를 보았던 의사가 놓쳤던 목에 남아있는 교살의 흔적, 흉부의 멍자국. 흉부에 남은 멍자국이 범인이 그녀를 제압하기 위해 무릎으로 눌렀던 흔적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경찰은 곧바로 낸시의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낸시의 침대 시트에서 짧은 아프리카계 머리카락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그 밖에 다른 증거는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물건도 휴대용 TV 한 대만 사라졌었죠. 1986년 6월 9일 67살의 자넷이라는 여성이 자신의 집에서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 낸시의 아파트와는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살았던 자넷. 그녀의 몸에는 교살의 흔적과 흉부의 멍자국이 남아있었습니다. 저번이랑 다른 점은 성폭행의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것. 하지만 범행 방식의 유사점을 들어 우선 경찰은 동일범의 소행이라 생각하며 현장을 둘러봤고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손바닥 자국을 발견했습니다. 하나 이상했던 점은 벽난로 위에 있던 가족 사진이 덮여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범인의 심리 상태는 해석하기 어려워 보였지만 일단 확실한 것은 그는 체포되기 전까지 범행을 멈추지 않으리라는 것이었죠. 언제나 그렇듯 연쇄범죄의 경우는 갈수록 주기가 짧아집니다. 이 사건 역시 두 번째 사건이 발생하기까지 2개월이 걸렸지만 세 번째 사건은 1개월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1986년 6월 27일 은퇴한 엔지니어 프레드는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방 밖에서 나는 소리에 잠이 깬 그가 문을 열었을 때 본 것은 짧은 머리를 한 흑인 청년이었죠. 자신의 모습을 들킨 침입자는 곧바로 프레드에게 달려들었고 목을 조르며 죽으라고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프레드가 가까스로 침대 옆에 있는 경보 버튼을 누르자 침입자는 빠르게 도망쳤다고 합니다. 그의 흉부에 남은 멍자국이 앞선 범행을 저질렀던 동일 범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운 좋게 프레드는 살아남았지만 다음날 범인은 두 건의 범행을 저지릅니다. 마치 어제 실패한 범행에 화풀이라도 하려는 듯 범행을 저질렀던 범인. 피해자 둘 다 고령의 남성이었는데 범행 수법은 동일했고 그들 역시 성폭행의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남녀를 가리지 않고 범하며 이런 끔찍한 범행을 저지르는 범인을 사람들은 스톡웰의 교살자라 불렀고 홀로 사는 노인들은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3개월 동안 스톡웰에서 7명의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동안 경찰도 놀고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범인이 현장에 남긴 머리카락과 손바닥을 통해 그를 색출하고 있었죠. 1986년도에는 범죄를 저지른 이들의 지문이 데이터화 되었던 시기이긴 하지만 손바닥까지는 아니었기에 경찰은 400만 건의 데이터를 직접 확인해야 했습니다. 그나마 범인이 런던에서만 활동했기에 비교할 대상을 간추릴 수 있었고 그렇게 의심스러운 용의자 중에는 진범 케네스 역시 포함돼 있었습니다. 과거 강도질로 체포된 적이 있었던 케네스. 그는 주소지가 없는 노숙자였기에 경찰은 그를 찾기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는 쉽게 잡혔습니다. 케네스가 스톡웰에 있는 고용노동부에 주기적으로 방문해 실업급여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경찰이 잠복해 있다 그를 체포한 것입니다. 그렇게 스톡웰의 교살자는 1986년 7월 28일에 체포됐습니다. 다른 범죄자들처럼 그 역시 자신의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유일한 생존자인 프레드가 그를 보자마자 범인으로 지목했고 언론에 그의 사진을 배포하는 이례적인 조치로 검찰은 목격자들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988년 1월 12일에 열린 재판. 케네스는 자신이 피해자들의 집을 강도질했다는 것은 인정했지만 살인은 저지르지 않았다는 주장을 여전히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검사는 여러 증거와 증인들을 내세우며 과거 케네스가 어릴 때 부모님에게 버림받아 노인들에 대한 증오가 심했다며 그에게 강력한 벌을 내릴 것을 요구했습니다. 한 정신과 전문의는 케네스가 환상과 현실을 구분하는 데 문제가 있으며 여전히 어린아이 같은 세계에 갇혀있다는 진단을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케네스는 18일간의 재판 끝에 40년 후 가석방 신청이 가능한 종신형을 7번 선고받았습니다. 그가 체포된 뒤로 스톡웰의 교살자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케네스는 지금 정신상태가 더 악화돼 브로드무어 보안병원에 수감돼 있습니다. 그가 언젠가 지옥에 도착할 때는 정신상태가 좋아져 진정한 죗값을 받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